개별 상품 등록은 판매자님의 상품을 하나씩 등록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윙에서 상품 관리, 상품 등록 메뉴로 접근하세요. 만약 판매자님이 이전에 등록했던 상품과 유사한 카테고리의 상품을 등록하고자 하실 땐 복사 등록 기능을 이용하시면 더 빠르게 진행 가능하시고요. 먼저 노출 상품명에 판매자님의 상품명을 입력하세요. 용량이나 개수는 옵션에서 입력하시고 여기엔 정확하게 판매자님이 판매하시는 제품의 상품명만 입력해 주셔야 해요. 상품명을 입력하고 나면 가장 유사한 카테고리를 시스템이 찾아 제안하는데요. 이 중 가장 적합한 카테고리를 선택하세요. 상품이 지닌 옵션의 개수를 입력하시고 옵션명과 종류를 기입하신 뒤 목록으로 적용을 클릭하면 옵션별 목록이 한 번에 입력된답니다. 한꺼번에 가격, 재고 등을 입력할 수 있는 일괄 적용 기능, 옵션별로 한꺼번에 세부 상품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옵션 검색 켜기 기능도 상품에 따라 효율적으로 사용해보세요. 옵션을 정확하게 입력하실수록 상품이 더 원활하게 노출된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상품 이미지를 등록하신 뒤 상세 설명을 등록하실 땐 이미지, 에디터, HTML 등 원하시는 옵션으로 업로드할 수 있는데요. 에디터 작성으로 직접 기입하실 경우에는 상품 카테고리별 추천 템플릿 기능을 사용해보세요. 쉽고 빠르게 상품 페이지를 완성할 수 있답니다. 검수 정보와 제공 고시, 판매자님의 배송 정보, 반품 교환 옵션을 선택해주시면 등록 끝!